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7장 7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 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25절에서 사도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유는 우리는 성도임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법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긴다라고 하지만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는 자들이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만약 우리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다면 당연히 이방인은 우리에게 여전히 복음은 전해지지 않았겠지만 설령 복음이 전해졌다 하더라도 11절 말씀처럼 죄가 기회를 타서 율법 아래에 있는 우리를 속이고 죽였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절대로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것은 율법은 결코 악한 것도 아니고 율법 자체가 죄는 더더욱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기성교회들은 이 개혁주의를 표방하기 때문에 이신칭의를 기본 교리로 그렇게 가르칩니다. 우리가 주일학교에서부터 계속 끊임없이 배웠던 것이 믿음으로 천국 간다라는 사실이지 않습니까? 이 이신칭의에서 강조되는 것은 바로 은혜의 구원입니다. 우리의 행위나 공로가 아닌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해서 이 의롭다함을 받고 구원을 받고 천국을 상속으로 받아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그렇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 행위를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어 왔습니다. 그 결과 어떻습니까? 많은 성도들이 구원에는 행위가 중요하지 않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죠. 이게 틀린 말은 아니에요. 맞는데 이 생각이 은연중에 자리를 잡으면서 이 오래전부터 이 도덕적인 해이가 문제로 대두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거기 더해서 죄를 짓는다라고 해도 그냥 회개만 하면 된다라는 생각이 너무 팽배해져 버렸습니다. 물론 회개를 하면 되긴 되죠. 예수의 피는 그 어떤 죄든지 아무리 많은 죄라고 하더라도 능히 씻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교회가 죄에 대해서 관대해질 수밖에 없게 되어버린 겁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은 죄인들이, 교회 안에 너무 많은 죄들이 그냥 일어나고 있다 보니까 어지간해서는 손을 댈 수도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된 거죠. 이렇게 된 근본적인 이유는 행위에 대한 가르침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사들이 이신칭의에 대해서 잘못 이해한 것도 문제지만요, 그것보다는 더 큰 문제는 성도 수를 늘려보겠다고 은혜만을 강조한 여기에 더 큰 문제가 있는 겁니다. 행위를 강조하고 죄를 강조하고 회개를 강조하면 떠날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러니까 회개나 행위나 죄에 대해서는 거의 말하지도 않고 아예 설교를 그렇게 가르치기도 해요. 너무 죄에 대해서 강조하지 마라. 회개 너무 강조하지 마라. 그렇게까지 얘기를 합니다. 설교를 가르칠 때. 그렇게 하면 성도들 싫어한다고. 하지만 성도들 듣기 싫어한다고 설교를 죄에 대해서 강조하지 않고 회개에 대해서 강조하지 않고 행위를 강조하지 않다 보니까 지금 이 지경이 되어버린 거죠. 그렇다 보니까 기독교가 더 이상은 도덕의 기준이 아닙니다.
아니, 거기서 더 나아가서 이제는 기독교가 개독이라고 욕을 먹고 오히려 비난을 받고 조롱당하는 그런 현실 앞에서 우리는 이 사도의 말씀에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신칭의 교리는 진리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이 복음은 영원히 변치 않을 진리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런데요, 그 진리의 말씀과 함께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바로 마태복음 5장 17에서 20절까지 말씀, 이 말씀을 우리 주님께서 직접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말씀과 주님의 삶은요, 우리에게 반드시 율법적인 삶을 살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방금 보셨던 이 마태복음 말씀을 지금까지 어떻게 이해해 오셨고 또 이 말씀의 무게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어느 정도로 느껴졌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율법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강력한 명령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구약 성경의 율법으로 돌아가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그 말씀은 아닌데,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는 새로운 율법 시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거는 구약의 율법이 아니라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말씀에 따라야 하는 성령의 율법 시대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은 성령께서 성경과 설교와 성령의 소욕과 양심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런 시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말씀처럼 성령께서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깨닫게 하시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구약 시대보다 진짜 말 그대로 더 빡센 그런 율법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거죠.
구약시대는 뭐 딱 정해진 것이 아니라면 사람이 우리가 해석할 여지가 그나마 조금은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요, 성령께서 아주 디테일하게 말씀하시죠. 우리 삶의 즉석에서 상황별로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니 이건 뭐 빼도 박도 못합니다. 그냥 성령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내는 것 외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말씀 그대로 의의 종이 되어버린 거죠. 그런데 정말 감사한 것은 거듭나기 전에 우리라면 이렇게 살라고 하면 정말 죽을 것 같이 힘들었을 거예요. 언젠가 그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 강형욱입니까? 예, 강형욱 그 훈련사, 개조련사 아시죠? 예, 그 사람이 했던 말인데요. 새벽부터 이런 말씀은 좀 그렇긴 하지만 시추한테는 똥이 흡연자에게 담배와 같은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흡연하신 분들도 담배가 나쁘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서도 그걸 끊지 못하니까 어떤 청년의 말을 인용을 하면 아, 이거 끊어야 되는데 하면서도 피운다고 하거든요. 뭐 저도 그런 경험은 있는데 시추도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참 웃긴 얘기죠. 그런데 거듭나지 않은 사람한테 죄는 시추한테 똥인 거고 흡연자한테 담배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게 바로 죄다라는 거죠. 그런 사람들에게 성령의 소욕대로 살라고 하면 그건 뭐 죽으라는 말밖에 더 되겠습니까? 정말 진짜 죽진 않겠지만 죽을 만큼 힘들겠죠. 우리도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화가 막 올라오는데 화내지 않는 거 정말 죽을 만큼 힘들지 않아요? 우리 안에서 다른 사람 비방하고 욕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같이 올라오는데 그런데 안 하는 게 더 힘들잖아요. 그럴 때 다른 사람 비방을 하고 욕을 하고 나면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쾌감을 막 느끼잖아요. 흡연자들이 담배 피우는 거와 똑같은 거고요. 시추가 똥 먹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여전히 우리 안에는 죄에 대한 그런 갈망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죠. 선을 행하는 것이 기쁘고 하나님의 법을 사모하는 것이 즐겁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는 증거죠. 죄를 끊지 못할 이 마약처럼 여기던 옛사람이 죽어버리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기쁜 소식이지 않습니까? 거듭나기 이전에 내 안에는 그런 존재가 전혀 없었어요. 정확하게는 그런 존재는 죽어있는 상태였죠.
그래서 타락한 본성, 죄성만 있는 존재가 바로 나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셔서 죄에 대하여 죽게 하시고 예수의 생명으로 살리셔서 하나님에 대해서 산 자가 되게 하심으로 새 피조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거룩함을 사모하고 의를 기뻐하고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그런 존재가 되게 하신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는 여전히 다른 사람을 욕하고 싶고 비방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솟아나고 화가 불일 듯이 일어나도 그 화를 누르고 다른 사람 비방하는 말을 멈추고 오히려 축복하는 말을 하고 사랑하는 말을 하고 용서하고 용납할 때 더 우리 내면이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는 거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말 긴장해야 하는 것은 사도의 고백처럼 내 안에 예수의 생명으로 살리신 새 사람을 대적하는 옛사람이 여전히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타락한 본성은 여전히 우리의 육체를 육체의 소욕에 너무도 쉽게 따르도록 만들어버리죠. 이때 우리의 반응은 우리의 연약함 때문이라는 핑계로 너무 쉽게 죄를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뭘 하고 있는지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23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거기서 어떻게 죄가 우리를 죄의 법으로 사로잡는다고 말씀합니까? 싸운다라는 말씀이 보이십니까? 우리 안에 있는 죄는요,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어떻게든 우리를 하나님의 법이 아닌 죄의 법으로 올가매기 위해서 치열하게 싸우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이 죄라고 분명히 인식하고 있는 그런 육신의 소욕이 내면에서 올라올 때 그것과 싸우십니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대한 욕구가 올라올 때 그것과 싸우고 계십니까? 그 하나의 죄에 대해서도 우리가 분명히 배웠잖아요. 그 하나의 죄에 대해서도 마지막 때 분명한 정죄함이 있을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요. 그 무서운 죄에게 너무 쉽게 우리의 삶을 내어주고 그 죄와 너무 쉽게 타협하지는 않으십니까? 이제 어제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어렵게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셨으니 그저 새롭게 하신 그대로 살아내면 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셨으니 거룩하게 살면 되는 거고, 의롭게 하셨으니 의롭게 살면 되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이거는 삶의 원리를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렇게 들리죠. 하지만 사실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정말 치열한 영적 전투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죄를 짓는 것도 겉으로 보면 너무 쉽게 죄를 저지르는 것 같죠. 하지만 그 내면에서는 사실 이 죄도 그 내면에서 선한 의지와 치열하게 싸워서 죄를 짓도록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 양심이 화인 맞아 죽은 것 같은 사람들은 그 안에 선한 의지 자체가 없기 때문에 뭐 죄가 싸울 필요도 없죠. 그냥 죄의 소욕이 생기면 바로 죄를 저질러 버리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악한 사람들을 보면 우리가 쉽게 저 사람은 진짜 양심이 화인 맞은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대부분은 그 안에 여전히 하나님께서 선한 의지를, 양심이라는 것을 그 일반 은총으로 주셨기 때문에 그 선한 의지와 싸워서 죄가 이길 때에야 죄를 저지르는 거예요. 죄도 죄를 저지르도록 하기 위해서 인생의 내면 안에 하나님께서 일반 은총으로 주신 그 선한 의지와 진짜 피 흘리기까지 죄도 싸우는데 우리는 그렇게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성도는 의의 열매를 맺도록 하기 위해서 진짜 피 흘리기까지 싸워서 죄를 대적하고 죄의 유혹을 끊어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할 때 그 열매가 영생을 우리에게 은사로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화되어 가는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온전히 이 하나님의 법만을 섬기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죄에 대해서는 본성이 타락했고 연약한 육신을 가졌다라는 핑계로 상대적으로 쉽게 죄를 선택하는 그런 경향이 우리에게는 있죠. 하지만 이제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하는 것은 우리 안에는 여전히 타락한 본성이 있고 여전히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것보다는 훨씬 강력한 죄를 미워하고 의를 사랑하며 거룩한 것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이 새로운 예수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이 사실, 이거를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이 되었어요. 얼마든지 죄의 유혹을 이제는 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원수를 대적할 수 있어요. 죄와 더불어 피 흘리기까지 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지조차 우리에게는 있어요. 싸워 이기면 이길 수 있는 능력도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겠다는 이 의지가 없어서 문제지, 이 의지만 가진다라면 우리는 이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의지조차 우리에게는 이제는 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의지를 가지고 싸움을 시작하면 그때부터 성령께서 반드시 그 싸움을 이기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예, 그렇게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되는 거고요. 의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그 마음뿐만이 아니라 육신으로도 하나님의 법을 온전히 섬겨서 하나님께 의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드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